윤석열 쿠데타 발언, 윤영찬 의원이 윤리위에 제소되었습니다. 윤영찬 의원의 발언은 말이죠. 기본적으로 민주당에 퍼져 있는 대선 불복 심리를 고스란히 드러낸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검찰 쿠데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뭐 본인은 비유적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쿠데타 정확한 얘기로 용어 설명을 해드리자면 무력으로 정권을 무너뜨리는 거, 헌정질서를 무시하고 권력을 찬탈하는 거, 그런 걸 쿠데타라고 합니다. 윤영찬 의원님. 윤석열 대통령은 선거로 당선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검찰 쿠데타 <laughs> 이딴 얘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근데 이분이 말이에요. 수박수박 소리를 듣다가 가스라이팅을 당했나. 개딸들보다 더 세게 나오는데, 이분은 친낙입니다. 친낙, 친이낙연계 이렇게 돼요. 뭐 친낙이 윤 대통령하고의 전선을 이재명보다 더 앞서가서 치겠다 이런 게 아니면 도대체 무슨 정무감각으로 이런 발언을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윤영찬 의원님 정치전선이라는 개념을 좀 장착하시고 상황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추미애도 지금 딱 친명의 줄을 섰어요. 완전히 이재명 들으라고 이재명 쪽에 줄을 서서, 누가 봐도 그렇죠. 정치 복귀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퇴임 관련해서 법무부 장관 퇴임과 관련돼서 문재인하고 이낙연을 저격을 하는 상황인데, 지금 당신이 윤영찬 당신이 추미애가 문재인 이낙연 저격하는 거를 도와주는 꼴하자. 이게 물론 선후 관계는 약간 차이가 있지만 추미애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그리고 저쪽에서 이낙연 쪽에서, 아니 이낙연이 아니라 이재명 쪽에서 저렇게 나오는 거를 감을 잡았어야지. 지금 추미애의 검찰개혁 칼춤을 옹호하고 검찰개혁을 엎으려고 윤석열이 뭐 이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문재인 이낙연이 물러터졌다, 이 프레임에 놀아나는 꼴밖에 안 되는 거예요. 윤영찬 의원님, 이낙연한테 절대 좋은 발언이 아니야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전선을 치는 게 이낙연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 응? 윤영찬 의원님? 아니에요. 거기에다가 이게 행여 이게 이재명 지원 사격이라고 진짜 혹시 이재명이 공천권을 가질 것 같아. 나 공천 받으려면 이재명 지원 사격 좀 해야겠는걸? 그렇게 했다라고 생각을 해도 그래도 현근택이 당신 지역구 노리는데 이재명이 확실히 헤게모니를 잡으면 수원 중원이 아니라 성남 중원, 그 경기동부 득실득실 거리는 거기서 당신이 지역구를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당신은 이낙연한테 몰빵해야지 이재명한테 몰빵 조금이라도 뭘 한다고 그 지역구를 지킬 수 있지 않다고요.
저는요, 뭐 이재명한테 줄 서면 현근택을 뭐 다른 데 보내고 누가 그렇게 언질이라도 준 게 아니면 지금 완전히 에바다, 에바 오바다. 제가 보기에는 그냥 SBS에서 마이크 잡으니까는 붕 떠가지고 이게 위기 웬 얼마 만에 마이크인가 나 한번 주목받아볼까 하고 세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아, 정무감각이라는 게 요 모양인데 무슨 정치를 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윤영찬 의원의 정무감각이라는 거는 요게 한계인 거고, 개딸들이 가스라이팅하기 딱 좋은 정치인, 그 정도 수준이 윤영찬이다. 거물 정치인 되기도 틀린 것 같고, 가늘고 굵게 하기에도 지역구가 성남 중원이면은 그 지역구 지키기도 힘들 것 같은데, 정계 은퇴 고민해 보시는 거 어떠세요? 사회적으로 잘 나가시는 분이잖아요. 어? 윤영찬 의원님, 왜 정치를 더 하시려고 하면서 되지도 않는 재능도 없고 능력도 없고 뭐 이런 줄도 조금 뭐 삐딱한 것 같고, 응? 뭐가 뭔지도 모르고 어리버리 되실 거면, 응? 쪽팔리게 정치하지 마시고 정계 은퇴 한번 고민해 보시라. <laughs>